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오.
잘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잘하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멋지다, 멋지다. 승우야, 멋지다. 한 바퀴 돌려서 보세요. 예. 승우야, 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그렇지. 승우야, 멀리 봐. 계속 와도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살렸어, 잘 살렸어. 오케이. 자, 멀리 봐. 저기 복잡하니까 여기 한 바퀴 돌 것 같아. 자, 멀리 봐, 멀리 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칠. 아이고, 승우야, 이쁘다.
잘한다, 잘한다, 승우 이리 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멀리 봐. 좀 잘, 잘, 자연스럽게 놔. 옳지. 와, 승우야. 좀 더 네가 자연스럽게 잘 놨어, 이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밟아, 밟아. 멀리 봐, 승우야, 멀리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자, 침착하게 멀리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내리니까 할 수 있잖아.
계속 봐, 멀리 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잘했어. 자, 멀리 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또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 됐어. 와, 잘 살렸어. 포기하지 않았어. 잘했어. 발 안 들었어, 이번에. 그렇지, 잘했어. 자, 저기까지 가. 거울까지 가. 거울 봐봐. 앞에 봐. 앞에 봐. 나보고 와, 나보고. 그렇지. 아우, 잘했네. 자, 멀리 봐.
나 봐야지.
잘했어, 승우야. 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승우야. 승우야, 나 봐봐, 나 봐봐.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옳지, 옳지. 오, 잘 살렸어. 또 멀리 봐.
나 보세요. 나 봐야 여기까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또 여기 봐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그렇지. 잘했죠? 봐, 시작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살렸어.
안 내려봐. 이렇게 안 내려야 돼.
잘 살렸어. 여기 봐, 여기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만 더 밟아. 한 번만 더 밟아. 한 번만 더 밟아. 승우야, 이리 와, 여기 봐봐. 승우야, 날 봐야지. 하나도 안 보네. 숫자 세고 있어? 숫자 세야지. 하나, 둘, 네가 발에다 숫자 세야지.
여기 보세요.
시작. 발에 숫자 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떻게 해야 그렇지.
네가 숫자를 세야지.
이렇게 돌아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봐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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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이렇게 밟아야지.
여기 보세요. 이쪽으로 올려봐. 한 번만. 한 번만. 그렇지.
승우야, 승우야, 봐봐. 승우야, 날 봐봐. 왼발, 왼발 이쪽으로. 왼발, 왼발 돌아지잖아. 봐봐.
오, 잘했다, 잘했다.
돌아졌잖아. 그렇지.
나 봐. 한 번만 이쪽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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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밟아봐.
승우야, 봐봐, 이거 봐봐. 승우야, 이거 보면 돌아진다고. 왼발, 왼발, 왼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이쪽 당겨놔.
여기 봐, 여기 봐.
이쪽 당겨놔, 이제.
여기 나봐야지, 나봐야지.
당겨놔.
왼발, 왼발을 밟아야 돌아지지.
승우야. 승우 네가 숫자 세니까 왼발, 왼발 한 번만 해야 돼.
밟아, 밟아야지.
왼발, 오른발, 오른발. 자, 이쪽 봐봐. 왼발, 왼발, 왼발. 그렇지.
나, 나 밟아야지. 밟아야지, 밟아야지, 밟아야지.
멈추지 말고 밟아야지. 숫자 세.
밟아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승우야, 이거 봐, 멀리 봐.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봐야지. 날 봐야지. 날 봐야 나한테 오지. 날 봐야지. 쌤 봐야지. 쌤 봐봐. 어디 있어, 쌤.
여기 봐, 여기 봐, 나 봐, 나 봐, 승우야. 나 보고 있니?
승우야, 날 봐. 제발 날 좀 봐주세요. 제발 봐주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쌤 봐.
승우야, 나 봐.
무릎 안 닿게 하라 그랬잖아. 무릎 안 닿게. 넘어져도 무릎 안 닿게.
같이 뛰는.